어, 자기사랑 밴드에 보면 게시판이 있고 사진첩이 있고 그리고 채팅방이 있죠. 그리고 지금 채팅방에다가 우리가 다 올리고 있잖아. 그런데 앞에 있는 그 게시판은 어, 보통 쓰리아이엔지라고 해서 멘토링을 위해서 이렇게 옮긴 거거든요. 저는 깨닫지도 못했고 세상이 말하는 깨달음에 별로 이렇게 관심이 없어요. 그냥 이것을 좋고 이 공부를 먼저 한 입장에서 오늘도 방금 굉장히 녹음을 해서 올렸잖아요. 그러면 또 요즘 지식 비타민 해가지고 그 얼마 전에 퇴사한 그 민철 주니어가 계속 올리는 글 있죠. 어, 요즘 블로그가 워낙 좋은 말들이 많으니까 그렇지만 여기 있는 멘토링은 어, 꾸준하게 읽고 이 교육까지는 청년들에게 하지 않았지만 간단하게 댓글 뭐
맞습니다. 이렇게.
어, 그러니까 읽었다는 표시로 해서 간단하게 네, 그 아까 성경 얘기면 불경 이야기했지만 요즘은 그렇게 어려운 책이 아니더라도 좋은 책이 많잖아. 나도 보면 출근할 때는 이제 좋아하는 스님 법문, 지광 스님이라고 좋아하는 스님 법문 오늘도 사실 근데 그것도 잘 클릭 안 할 때가 있거든. 근데 오늘은 이제 클릭하고 출근했는데 듣다 보면 아, 잘 듣고 있구나. 그 사람이 이렇게 그 오염된 물에도 그걸 정화하려면 자꾸 뭔가 새로운 것이 입력이 돼야 되잖아. 그래서 인풋인 거죠. 취업 코칭 하다 보면 자기소개가 아웃풋이잖아. 완전 머리를 싸매거든. 그래서 내가 하는 말이, 야, 씨, 인풋도 없는데 아웃풋이 되냐? 그러니까 인풋이란 게 있어야 아웃풋이 되겠지. 뭐 듣고 보는 게 있어야 나를 이야기할 거 아니야. 그래서 그 인풋의 측면에서 게시판을 활용해주고, 지금 이야기할 게 이제 이 사진첩인데, 사진첩에 보면 오늘도 이제 뭐 보니까 뭐 여러 가지 막 사진들이 있지. 그걸 비전보드라고 해요. 이제 매주 만드는 비전보드인데 오늘도 아마 내가 만들어 올릴 거예요. 요 얘기를 좀 하려고 해요. 비전보드가 뭔지 아나?
자신의 비전.
응, 응, 응. 비전은 꿈이잖아. 그러니까 자신의 그 꿈이죠. 꿈을 기록한 게시판, 이 보드라는 게 이 보드잖아. 그리고 이걸 우리나라에서는 보물지도라고 해요. 어쨌든 자신의 꿈, 꿈이라는 건 내가 되고 싶은 모습, 그리고 가지고 싶은 것. 일단 뭐 두 가지로 정의할 수가 있겠지. 되고 싶은 모습, 그리고 가지고 싶은 것을 하나의 소망으로 해서 이미지 사진으로 올리는 거거든요.
이걸 visioning이라고 해요. 이걸 멘토링이라고 하고, 우리가 그 일기장에 쓰는 것을 아, 블로깅, 그러니까 글을 쓰는 것이라고, 그래서 쓰리아이엔지라고 하는데, 멘토링, visioning, blogging인데, 이 visioning 관련해서는 어느 자기개발 서적을 보더라도 꿈꾸는 얘기 되게 많이 하죠. 꿈을 꾸면 이루어진다. 근데 꿈을 어떻게 꾸는 거지? 이런 생각이 들잖아. 혹시 그런 책 읽으면서 아, 이렇게 꿈을 꿔야 되겠다 생각한 게 있나?
네, 저는 그냥 뭐지 고등학교 때부터 원하는 거 있으면 버킷리스트 이렇게 적고 그 다음에 막 그림 그리고.
어, 어. 아, 맞아, 맞아. 버킷리스트지. 맞아, 맞아.
음.
그때 면접할 때도 그게 굉장히 인상적이었던 것 같아요. 야, 버킷리스트를 저 나이에 알기도 어려울 텐데라는 생각이 들었거든. 그, 일단 요걸 좀 설명해주면, 아, 그래서 본인이 이미지 사진으로 이렇게 보드에 붙이고 이런 건 하나?
그러니까 수첩이 있어요.
어, 어,
이게 조그맣게 그래서 이게 뭐 뭐 뭐 뭐 예를 들어 번지 점프 해보고 싶으면 번지 점프하기 이렇게 해서 그냥 막 그림 같은 거 제가 생각하는 네 제가 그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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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그 그림을 그려? 어, 그림을 잘 그리구나.
아니, 그렇게 막 잘 그린 거 아니고 그냥 이렇게.
아, 우리 서희씨 비전보드는 그거 뭐야. 직접 그리면 더 좋겠지. 그 이미지 사진을 찾는 방법도 있겠지만, 기대해 봐야 되겠네. 근데 이 효과는 진짜 요즘 그 뭐야 드라마 그 나무 어마무시하거든.
네.
그러니까 얘를 vision board가 좋다는 건 나도 알았어. 해야지 해야지 생각하는데, 예전에 보통 어떻게 했냐면 일 년에 한 번 정도 만들고 묵혀놨다가 또 한 내년쯤 이제 새해 왜 이렇게 그 연중 행사처럼 만들고 그냥 덮어놨었는데, 그것만 하더라도 그 효과가 있다라는 것은 경험하지만, 제가 이제 해양대에서 취업팀장을 하면서 학생들한테 자기개발 훈련을 시켜야 되겠는데, 그 짧은 두 시간짜리 여섯 번 강의 동안 다른 것도 할 게 많아서 자기 사랑도 다 설명을 못 하겠고, 그래서 자기 사랑을 위한 밴드를 만든 거예요.
음,
그래서 그 백이십 명, 백삼십 명 되는 태반의 학생들, 해양대 학생들이거든. 그래서 가입을 해라. 그러면 거기서 가르쳐 줄 수가 있으니까. 그런데 차차 배우겠지만 내가 하나는 일러주겠다. 그게 바로 vision board였어요. 그리고 내가 시켰으니까 내가 안 할 수가 없잖아. 그래서 그때부터 매주 vision board를 만들기 시작했는데, 지금 이제 만드는 요령도 설명하겠지만 이거 진짜 대단한 거거든. 근데 이건 대단하다라기보다는 이런 것 같아. 내가 어제, 어제 인터뷰 올렸죠. 아, 어제 인터뷰 올렸지. 지금 팔 번 부스 방에 보면 레터 중에서 보면 이거 오래 쓰다 보니까 이건희 회장님 중에서 그 어록 중에 모든 행동을 하기 전에 먼저 기도하라는 말이 있거든.
그리고 또 어제 기도 관련된 레터였고, 기도라는 게 종교적인 게 아니라 소망하는 건데, 우리는 어떤 일을 행하고 해나갈 때 기도하지 않거든. 그러니까 기도라는 표현이 좀 그 거북하다면 소망하지 않거든. 걱정만 하지. 그러니까 우리는 소망을, 걱정을 소망이라고 착각하고 꿈을 꾸는 것을 욕심을 머리 위에 얹는 것과 혼돈하는 거지. 그러니까 되고 싶고 하고 싶은 생각만 계속 도는 거지. 그러니까 원하는 것을 떠올리는 것 자체가 스트레스인 거지. 그거는 아니야. 그러니까 기도나 소망이라는 것은 안정된 마음속에서 그것을 생각하고 궁리하고 기분 좋게 떠올리고. 이거 오늘 녹음해서 어디로 갈지 모르겠는데, 지금 우리가 그 리본 이제 베리는 되게 맛있는 디저트거든. 나는 세상에 그 요즘 나도 같이 만들지만 난 저거보다 더 맛있는 그 빵을 먹어본 적이 없어.
어제 먹었어.
응. 근데 이번에 레몬 맛은 예전보다 조금 못해. 나 레몬베리는 가장 좋아하는데, 근데 우리가 그 도시락 사업도 지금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건 이제 디저트는 사실 밥을 먹고 먹는 건데, 밥은 사람이 항상 먹는 거고, 우리가 여기서 오늘도 점심 시키겠지만 특히 일요일은 찾다가 찾다가 안 되면 이제 돈가스거든. 그래서 이 금방만 생각하더라도 사람들에게 도시락을 팔면 좋겠다. 그러니까 이제 떠오르는 거지. 그러면 하, 어떻게 하지? 잘 될까? 이건 불안함이지. 근데 마음이 차분한 상태에서 그래 잘 될 것 같아. 이거 참 기분 좋은 일이야 라고 이렇게 편안하게 생각하니까 갑자기 검색을 하는데, 여기 도시락 관련해서 주방에 사람을 뽑는 게 있는데, 물론 내가 대표이긴 하지만 거기서 한번 일해보고 싶은 거야.
음,
그리고 지금 우리가 새로 공방을, 주방을 만들었기 때문에 거기 주방 시설을 해야 돼서 내가 먼저 한번 주방을 체험해보고 하면 더 좋겠다는 생각이 드니까 너무 재밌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즐거운 것이 비전인 거지. 그리고 그런 즐거움이 즐거운 인연을 끌어당기는 거지. 그게 바로 이제 기도이지 않을까? 근데 그 기도해야 하는 방법이 예전에는 솔직히 교회나 절에 가면 좀 터부시했었거든. 특히 그대 나이 때는 아니 뭐 절에 가면 기복신앙 아니야? 어 뭐 부모님들 가면 뭐 복만 빌고 어 내 자식만 뭐 이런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했는데 요즘은 좀 이렇게 좀 많은 것들이 이해가 되는 게 뭐냐면, 그렇게라도 가서 뭐 수요일이든 일요일이든 아니면 저런 뭐 이제 오전에 사시예불 있는 데 가서 내가 원하는 것을 지극정성으로 일념으로 생각하는 것을 우리는 안 해. 걱정만 할 뿐이지. 그래서 그때 청양 교육할 때 이것만 기억하자. 자, 따라합니다. 걱정 대신 소망하기.
걱정 대신
가장 인상 깊었던 구절이 그거라 그러더라고. 걱정하지 말고 소망하자는 거지. 근데 그 방법을 지금 이제 자기 사랑부터 출발했는데 아직까지 청량들도 이 부분을 많이 강조하진 않았어요. 하지만 이제 새로 십사 기 그대는 버킷리스트도 아는 사람이니 이것을 통해서 보이고자 하는 게 아니라 내 삶을 정말로 이렇게 파워풀하게 만들 수 있는 도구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건 정말 짱이에요. 수많은 체험을 했었고 어떨 때는 진짜 이렇게 막 등이 오싹할 정도로 그런 경험들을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원하는 것이 끌어당겨진다는 것. 물론 모든 게 다 되진 않겠지. 하지만 멀리 봤을 때 오는 것. 자, 그 다섯 가지를 그 오늘 나도 만들겠지만 그래도 오늘은 근무 시간에 한번 같이 만들어 볼게요. 자, 비전보드는 일단은 자유롭게 만들면 돼요. 자유롭게. 원하는, 원하는 모습과 원하는 그 것을. 자, 해서 그 좋아하는 것, 그러니까 되고 싶은 모습, 그리고 가지고 싶은 것. 그런데 이걸 어떻게 매주 이렇게 할 수 있자, 이런 생각이 들겠죠. 어, 그런데 이건 매주 하는 게 좋아요. 방법을 일단 일러주면, 일단 그 먼 미래의 사실에 우리가 되고 싶은 것도 있는데, 일단 어, 나는 이게 너무 재미를 붙였기 때문에 이 시간을 좋아해서 매주 바꾸는데, 다섯 장의 사진 중에서 우리가 이제 좀 먼 미래의 모습 있죠.
네.
예를 들어서 내가 되고 싶은, 보통 그 지금 내가 오늘의 주제, 그러니까 지금 내가 하고 있는 거, 뭐 토익 공부를 한다면 토익 구백, 뭐 이런 게 있겠죠. 또 어떤 일에 집중하고 있으면 그 집중하고 있는 오늘의 주제가 있고, 이것은 바로 변할 수도 있겠지만 한 한 달 동안은 크게 변하지 않겠죠. 한 두세 달 동안은. 그리고 그 일 년에서 삼 년 후에 나의 모습, 그리고 십 년에서 이십 년 또는 뭐 내가 팔십 세가 됐을 때의 나의 먼 미래의 모습. 요 세 장의 사진은 한 달 내지 한 삼 개월 동안은 변하지 않겠죠.
네.
뭐 오늘의 주제 내가 하고 있는 거, 그 다음에 일 년에서 삼 년 뒤의 모습, 삼 년 후 나의 모습 또는 일 년 후의 모습, 오 번은 십 년 후 나의 모습 또는 이십 년 후 나의 모습, 또는 아주 멀리 팔십 대 나의 모습, 내가 되고 싶은 요것에 관련된 이미지 사진 또는 그림을 그려가지고 한 장의 사진으로 해서 그 가지고 이거, 이거 이게 뺑뺑이 돌리는 저기 사진 여러 장 캡처하는 방법 알죠?
네.
네. 그 사진에 합치면 되겠죠. 하지만 요 사진도 매주 바꾸는 재미도 있어요. 왜냐하면 예를 들어서 봐봐. 내가 팔십 세 때 이런 모습이 되고 싶다. 하, 내가 정말 귀머리, 귀밑머리 희끗하게 해서, 어, 이렇게 그 흔들의자에 앉아있는, 예전에 한번 올린 적이 있었거든. 흔들의자에 앉아있는 모습을 그 되고 싶다 해서 흔들의자 검색하니까 있더라고. 그러면 그 오 번 사진은 그게 되겠죠.
그런데 팔십 세 때 내가 그게 되기 위해서는 앉아있는 모습에서 야, 그때는 어떤 색깔의 자켓, 뭐 옷을 입고 있을까 상상할 수 있겠지. 또한 그것을 위해서 팔십 세 때 내가 그런 모습이 되기 위해서는 그 중간에 내가 어떤 이렇게 징검다리를 건너야 될까 해서 상상은 자유로운 거죠. 처음에는 오늘의 주제 삼 번 사진에서 토익 구백 해서 뭐 토익 구백 올려놨다가 그 다음에 토익 구백을 하기 위해서는 뭐 귀를 뚫어야 된다면 그 다음 주 사진은 귀를 뚫는 사진, 뭐 귀를 뚫자 하면 막 이런 거 있잖아. 뭐 그런 것도 올려놓을 수 있는 거고. 그래서 나는 이제 매주 바뀌는, 바꾸는 것을 재미를 드렸지만 굳이 불편하다면 삼 번, 사 번, 오 번 사진은 그대로 고정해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제가 정말로 많은 체험을 했고 강조하고 싶은 건 이 일 번과 이 번 사진이에요. 일 번은 토즈 리스트라고 하는데 그대는 버킷리스트를 이해하니까 이것의 배경을 말해줄게. 버킷리스트가 뭐죠? 자신이 죽기 전에 꼭 하고 싶은 것에 대한 일의 목록이잖아요. 그것을 이미지 사진으로 만든다면 그게 비전 보드가 되는 거고, 목록화하면 그게 버킷리스트가 되는 거죠. 영화도 있고. 버킷이 왜 버킷리스트인지 알죠? 어? 바구니죠. 왜 그게 바구니지? 아, 그거 몰랐구나. 나도 몰랐는데 예전에 들은 말이 있어요. 지금은 어, 이게 좀 안 좋은 일이지만 교수형을 제할 때 뭐 이렇게 목을 메고 이렇게 하지만 예전 같은 경우에는 사람이 사형대에 서게 되면 베스, 바스킷, 이렇게 바구니에 올려서 그걸 탁 찼대요. 그러면 이제 사람이 버킷 자체가 이제 죽음을 의미하기 때문에 죽음 전에 하고 싶은 이야기에서 버킷리스트가 되는 거지. 이게 조금 약간 우울하잖아. 그래서 아니 뭐 그 당시도 해양대에서 이 청춘들하고 같이 이런 걸 만들자고 하는데 버킷이라고 말하기는 좀 그렇고, 그건 왠지 막 이렇게 나이가 좀 든 분들이 내가 하, 죽기 전에 이건 해야지 이런 거라서 처음에 청춘 리스트로 생각을 했었어. 이런 리스트 이름이 없는 거야. 열정 리스트. 그러니까 이십, 삼십 대 내지는 영원한 청춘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죽기 전이 아니라 지금 내가 꼭 하고 싶은, 특히 이번 주에 하고 싶은 일의 목록을 이름을 정하다 정하다가 안 돼서 오늘 이제 교육하겠지만 토즈 자체의 뜻이 뭐다? Time on zest예요. 열정의 시간이라는 뜻이거든. 그 됐다 그냥 이걸로 하자. 그래서 토즈 리스트가 된 거예요. 거북하면 뭐 열정 리스트 이렇게 해도 되겠지. 토즈 리스트는 결국 버킷리스트 같은 건데 지금 이번 주에 하고 싶은. 그런데 토즈 리스트는, 버킷리스트는 이제 쭉 목록이지만 토즈 리스트는 이런 거예요. 나를 기분 좋게 하는 일.
나를 기분 좋게 하는 일. 그러니까 일과가 아니라, 일과가 아니라. 예를 들어서 어제, 아, 이번 주에 내가 꼭 올해는 불꽃축제를 가겠다. 진짜, 진짜 X 고생이지만 그래도 정말 가서 한번 해보겠다. 솔직히 그것은 매우 힘든 하나의 일이지만 그 자체로서는 기분이 좋아진 거잖아. 나도 아직 못 가봤거든.
음,
어, 다음에 한번 고생해서라도 가보고 싶은 생각. 그런데 그거 말고라도 사소하게라도 예를 들면, 어, 여기 이제 부산대 앞에 토즈, 이렇게 리본토즈가 있지만 학교 중통만 올라가도 공기가 다르거든.
네,
그러면 이번 주에는 바쁘지만, 어, 학교 캠퍼스 내 산책을 하겠다. 그러면 이렇게 산책해가지고 그 사진이 뭐가 되겠어? 부산대 캠퍼스 사진이 되겠죠. 때로는 지금 우리 그 커피 머신 들어오기 전이었는데 밀크티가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
그리고 지금 커피가 좀 몸에 안 맞아서 다시 한 삼, 사 일 동안 안 마시고 있는데 밀크티 좋아해요. 커피 안 마시니까 밀크티 오늘 한 잔 만들어 봐야 되겠네. 근데 맨날 항상 커피숍에 가면 커피를 안 마시고 밀크티를 주문했었거든.
네,
만들어 먹고 싶은 거야.
음,
그런데 사람이 이게 이렇게 없으면 아 그래 밀크티 한 잔 만들어 먹어야지. 지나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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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해. 그런데 요 토즈 리스트를 밀크티 사진을 해가지고 여기 보면 이게 그 비전 보드로 해서 폰에 저장을 해놓잖아요. 하루에 이걸 몇 번 보겠어요? 수십 번도 보겠지. 백 번은 넘겨보겠지. 하루는 딱 퇴근을 하는데 이제 어, 버스 기다리는 시간 보니까 딱 보니까 딱 보이는 거야. 한 삼십 분 여유가 있는 거야. 그래서 엔씨백화점 올라가가지고 밀크티 재료를 샀어.
음,
이때부터 막 이렇게 흥분이 되기 시작하는 거야.
음,
정말로 뭐 이렇게 그 연애를 하고 결혼을 하고 취직을 하고 물론 그 순간은 즐겁지만 우리가 매너리즘에 빠진다고 하잖아. 자신을 기분 좋게 하고 즐겁게 할 수 있는 것은 자신밖에 없거든. 이건 확실해. 근데 그때부터 흥분이 되는 거야. 아, 내일 와가지고 이거 만들어 봐야지 하는 생각 때문에. 그리고 지금은 우리가 이 펌하는 기기가 이제 커피 머신 있지만 그때는 없었는데 우유를 보통 밀크티에 다 홍차 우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펌핑이 있어야 되거든. 마침 있는 거야 또. 이 눌러서 하는 게 있는 거야. 그래서 처음에 몇 번을 탔는데 맛이 없다가 이제 막 그 아미들한테 억지로 권하고 막 멤버들한테 권하다 보니까 맛있다고 이야기하면 또 기분이 즐거워가지고 그것을 올리고 구입하고 만들고 사람들은 동안 나는 굉장히 기분이 좋아졌죠. 그래서 토즈리스트는 자신의 열정과 또는 작은 정성과 노력으로 자신을 기분 좋게 하는 거. 작은 일탈도 괜찮아. 내가 예전에, 예전에 요즘 잘 안 가는데 만화책 보는 거 좋아했었거든. 그럼 오늘은 만화책 보는 거. 나를 위한 휴식, 맛있는 거 먹는 거, 길을 걷는 거, 산책하는 거, 그리고 오래된 친구한테 뭐 편지하는 거, 문자하는 거. 하면 기분 좋지만 일상의 바쁨 속에서 잊어버리는 것을 새록새록 기억나게 하는 게 토즈리스트죠.
그러니까 이게 기본이야. 시크릿이라는 책을 보면 원하는 것을 끌어당긴다고 생각하지만 그것은 두통이 아니거든. 시크릿의 영상이 이제 우리가 교재로 쓰는데 마지막에 보면 feel good이라고 되어 있거든. 좋아하는 기분, 느낌이 좋을 때 그 모든 것들이 되는 거라서 뭐 토익 구백 물론 받고 싶지. 왜 이렇게 성적을 좋게 받고 싶고 멋지게 살고 싶고 어, 늙어서도 백 살까지도 건강하게 살고 싶은 거. 아니 뭐 사람이라면 다 원하지. 안 되잖아. 안 되는 이유의 첫 번째는 뭐냐면 그 모든 것이 스트레스로 다가올 뿐이지 행복하지 않다는 거지. 그, 그 행복을 어디서 찾을 것인가. 야구도 좋아한단 말이에요. 지금 이제 플레이오프 시즌이니까 이제 롯데 대신 엔씨를 응원했는데 <laughs> 어제 엔씨가 떨어졌어. 하지만 이제 또 넥센을 응원하겠지. 즐겁잖아. 하지만 프로야구 선수들 입장에서 보세요. 자, 그래서 이제 코리안 시리즈에서 뭐 삼성이 이기든 엘지가 이기든 넥센이 이기든 이제 일 등을 했어. 아, 참패를 터뜨렸어. 그 다음 날은 뭐지? 또 그 다음 시즌을 준비하는 거지. 이게 일상이라는 것은 돌고 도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거대한 목표, 뭐 지구의 대통령이 된다 한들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나의 모습이 아니라 그 나의 됨에서 가지는 출발이 그냥 소소한 데 있는 거지. 절대로 행복은 사소한 데 있지 늘 큰 데 있지 않아. 이거 분명한 사실이에요. 오늘은 이렇게 걷다가 오늘은 다른 길로 걸어보는 거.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그것을 떠올리기 위한 것이 토즈 리스트고 여기서 우리의 행복과 성공은 출발하는 거예요. 그래서 토즈 리스트를 하는 거고, 자, 두 번째 이제 마지막 이야기는 어, 이번 주 이게 주간 단위잖아요. 그래서 일 번, 이 번은 꼭 바꾸라고 하거든. 이번 주 내가 하고 싶은 나를 기분 좋게 하는 토즈 리스트. 그리고 두 번째가 리본 목표예요. 토즈 리스트가 이제 하다 보니까 이렇게 정립이 된 거예요. 하다 보니까 나에게 도움이 되고. 리본의 그 토즈 리스트가 나 어떤 행동을 하였을 때 나를 기분 좋게 하는 하나의 목록과 일이라면 리본의 목표는 그냥 문득 떠오르는 나의 감정 목표 또는 목표라기보다는 다음 주는 이런 목표로 어떤 이런 감정과 이런 기분. 예를 들면 지난주 뭐 그동안 보면 어 뭐 푸른 바다. 그러니까 사람의 기분이라는 것은 사실 형용할 수 없는 하나의 색깔과 이미지를 띠는 거거든. 예를 들어서 다음 주에 나는 그래서 그 리본 목표는 어, 자신이 원하는 어떤 감정의 상태? 그러니까 그건 저 같은 경우 어떻게 하냐면, 예를 들면 뭐 보라색, 아니면 푸른 바다, 아니면 그건 이제 되고 싶은 어떤 느낌과 기분일 수도 있고, 또는 왠지 알 수 없지만 그렇게 될 것 같은 어떤 그런 예감 같은 것일 수도 있겠죠. 근데 이게 토즈리스트만큼이나 어, 내가 원하는 그 상태의 기분을 체험하는 걸 많이 경험해요. 그러니까 일 번이 토즈리스트가 어떤 그 행동으로 기분이 좋아진다면 그 기분과 감정을 구체적으로 묘사해서 끌어당기는 거겠죠. 예를 들어서 다음 주에 그럼 서희 씨는 어떤 기분, 어떤 감정이 되고 싶어?
만족.
만족. 아, 근데 그걸 어, 하나의 비유와 상징으로 할 때 더 와닿거든. 나도 먼저 해보자. 나는 다음 주에 그, 어, 어떤 부지런, 바지런함 이렇게 알아보는, 어, 그냥 칙칙폭폭 이렇게 할래.
아,
칙칙폭폭. 이렇게 뭔가 탁탁탁탁 하는, 뭐, 그 파란 수박, 내지는 뭐, 맛있는 참외, 내지는 색깔, 하늘, 여러 가지로 비유를 할 수가 있어요. 뭐가 어떤 게 있을까?
뭉개고.
뭉게구름, 좋지. 이 뭉게구름 같은, 그러면 우리가 이미지 사진에서 찾을 수가 있겠죠. 그냥 칙칙폭폭 하면 뭔가 그 사진을 받아서 저장하면 뭔가 일사천리로 탁탁탁탁 진행되는. 그런데 리본의 목표를 세우고 이렇게 비전보드를 경험하면서 처음부터 그렇게 되는 건 아니야. 인생의 봄, 여름, 가을, 겨울 있듯이, 예를 들어서 내가 칙칙폭폭 했으면 뭐가 이렇게 쭉 지나가는 게 아니라 처음에는 이제 멈춰 있고 연료를 보충하고 시간이 필요하겠지. 하지만 마지막 순간에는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 이번 주 리본의 목표가 금빛 바다였어요. 배전판에 보면 있을 텐데 다음에 설명하겠지만 금빛 바다였어요. 그러니까 뭔가 돈을 벌고 싶고 그것이 뭔가 이렇게 기분 좋고 행복한 마음인데, 사실 그 지금 리본 사업에 있어서 이제 토즈 부산대점은 체인이에요. 체인이지만 그 토즈 아래에 이렇게 있는 건데, 이 안에서 우리는 사업자를 가지고 토즈 부산대점 운영하거든요. 도시락이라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었어요. 다만 새로 공방이 있으니까 그냥 아미들 맨날 밥 때문에 고민하지 말고 그냥 뭐 밥 만들어서 도시락으로 갖다 주고 같이 먹으면 맛있겠다 이 생각하고 있는데, 우리만 먹지 말고 팔아볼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그때부터 그날 셰프랑 이야기하면서 너무 즐거운 거야.
그러니까 아, 누가 보면 에이 뭐 그런 게 어딨어. 그 비전보드 그 사진 한 장이랑 바다 사진이 있거든. 지난주 비전 바다 사진이랑 그 도시락이란 아이템을 발견하고 추진하는 것과 무슨 상관이냐. 상관없지 당연히. 상관이 있는지를 밝혀낼 수는 없겠지. 하지만 나는 뭔가 이제는 돈을 벌어야 될 때고 센터를 좀 더 안정시키고 발전시켜 나가야 할 대표로 책임이 있는데 마음이 불안하기보다는 그렇게 될 수 있을 거는 믿었고 그런 과정에서 발견한 거죠. 지금 되게 흥분되고 재밌거든. 그러니까 뭉게구름이면 처음엔 좀 이렇게 막 비가 오고 이렇게 하더라도 뭔가 그렇게 나갈 수 있는 그런 만남과 기회를 얻을 겁니다. 그래서 그 다섯 장의 사진을 캡처해서 한 장으로 사진을 만들어서, 예전에는 보드가 스마트폰 이런 게 없었기 때문에 잘 보이는 게시판에 붙인다는 의미에서 비전 보드였어요. 근데 지금은 그럴 필요가 없지. 얘만큼 우리가 자주 보는 게 없잖아. 그래서 잠금 화면에 이렇게 설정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같이 공유하는 측면에서 사진첩에 올려두는 거지. 우리 그 어른들은 자식을 위해서 또는 자신을 위해서 거의 뭐 매일 불교가 공을 들이고 백 번의 절을 하고 한다지만 그 모든 것들이 다 소망이고 기도하는 거거든. 그 우리도 바쁘잖아. 우리가 언제 뭐 이렇게 그렇게 어딘가에 정기적으로 참석할 수는 없겠지. 물론 자기사랑 모임은 이제 계속 이어져 나가겠지만 비전보드를 만드는 그 자체가 우리에게 소망하는 시간이라는 거지. 그래서 저도 이제 주말에 만들고 오늘 그때는 근무 중이지만 이런 거 할 때는 안에 들어가서 그래서 오늘 퇴근하기 전에 나한테 확인을 받고 퇴근하도록 하고요. 오늘 교육은 일단 요걸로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